안녕하세요, 준이에요. 제가 오늘은 어 제가 제가 저 동영상들을 봤는데 그 스프리건은 다 올렸는데 레, 레전드 스프리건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레전드 스프리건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레전드 스프리건이고요. 이 창은 이 창입니다. 일단 다 분리를 해볼게요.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데 원래 <coughs> 원래 진짜 디스크를 꽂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일단 어떻게 만드냐 하면 음, 어, 어떻게 만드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고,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제가 오로라를 봤는데 그거 못 찍었고요. 그리고 제가 이 한, joonbey Park로는 레고랑 어, 베이블레이드 영상만 찍겠습니다. 그리고 제 핸드폰으로는 어, 큐브 영상을 찍을 겁니다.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안 들어갔네요. 손으로 돌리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go, shoot! 이걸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